예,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렘넌트의 숨은 시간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 렘넌트들한테 꼭 필요한 이 숨은 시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곱 망대입니다. 예. 이 일곱 망대가 여러분한테 이해될 만큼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 이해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여러분 가슴 속에 담겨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눈을 뜨거나 눈을 감는 거와 상관없이 이 이미지가 항상 여러분한테 그려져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일곱 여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일곱 여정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까? 예. 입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 나올 만큼 일곱 여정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 또 일곱 여정 가지고 눈에 보이는 현실을 속지 않고 뛰어넘을 만큼 기도 속에 나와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 속에서 기다리고 누리고 도전할 만큼 실제 여정이 누려지게 말입니다. 그리고 7 이정표를 얘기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이 7 이정표를 얘기하면서 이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지, 갈보리산, 감람산 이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사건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을 때 여러분이 만나고 있는 일, 사람, 장소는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예. 그때부터 내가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성령의 역사가 무엇인지 느껴질 때까지 여러분이 사건의 의미와 그리고 보는 시각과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라 그랬어요. 예. 이 숨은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어제 핵심에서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시면서 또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예. 이 칠망대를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뭐가 보인다 그랬습니까? 진짜 말씀의 흐름이 보인다 그랬어요. 예. 이 말씀의 움직임이 보인다 그랬어요. 7여정을 얘기하면서 <clears throat> 전도가 보인다 그랬어요. 그 7이정표 얘기하면서 제자가 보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완전히 여러분 개인적으로 숨은 시간을 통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예. 이게 정리되지 않으면 실제 망대 여정 이정표 나와 상관없는 것이 됩니다. 예. 사실 이게 안 되면 237 5천 종족 살릴 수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예. 근데 이 777이 되어질 때 여러분 이걸 온전히 누릴 때 이 절대 불가능한 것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게 되죠. 여러분이 하면 절대 불가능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절대 가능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 이게 보이기 시작해야 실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로마서 <clears throat> 16장 25절부터 27절에 응답을 받아요. 예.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던 그 비밀, 예. 그 나의 복음, 바울이 경험한, 예. 그 복음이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견고하게 한다고요. 예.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우리와 함께 있다고, 예, 얘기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딱 두 가지예요. 어떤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까? 좋다, 나쁘다. 이 사람들의 <clears throat> 생각은 두 가지입니다. 내게 유익하다, 내게 이익이 된다, 이익 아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두 가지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좋은 일이다, 아니다. 이런 시선과 생각, 관심, 관점들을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을 다 판단합니다. 대부분 다 그렇죠. 예. 특히 자본주의를 사는 우리는 더 이럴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근데 성경에 보면 이 관점이 맞아요, 틀려요? 문제, 사건, 사람, 일, 어려움, 뭐 고난, 환난, 핍박, 예. 모든 것들이 보는 관점이 이거와 다릅니다. 그죠? 학교에서 배울 때는 이렇게 배웠는데 실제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아요. 예. 반대의 단어들로, 근데 그 속에 모든 축복들이 다 숨어 있다고 말합니다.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속에 복음의 비밀이 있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어려움 당하는 자식을 보면 마음이 아프죠. 예. 반대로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자식을 보면 복음을 모르니 좀 불편하지만 마음이 아프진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부모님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제 동생이 사업을 하는데 잘하니까, 돈을 잘 버니까 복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불편함을 못 느끼더라고요. 예. 근데 뭐 때문에 마음이 아픈 겁니까? 예. 세상적으로 잘 나가면 불편해도, 복음이 없어요 불편해도 마음이 안 아픈데 세상적으로 안 되면 마음이 아파요. 우리 뭐 때문에 지금 마음이 아픈 거예요? 결국은 세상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아픈 거잖아요. 그죠? 그게 복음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예. 내가 아파하는 거는 아무 가치 없는 걸 가지고 아파하고 있는 겁니다. 예. 복음은 우리의 모든 저런 성경에서 여기 세상에서 나타나는 반대의 일들은 복음을 알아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에요. 예. 그리고 복음으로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한 시작이에요. 나를 복음화하기 위한 결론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중요한 거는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중요하지 않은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관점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헷갈려요. 이거는 사람들의 세상적인 관점이에요. 좋다 싫다, 이익이 된다 아니다, 내게 좋은 일이다 아니다. 복음과 전혀 상관없어요. 성경에는 오히려 문제, 갈등, 위기, 이게 내가 복음을 알아가고 복음 속을 답을 내고 복음화하는 최고의 축복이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본질을 빨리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 그대로 하면 사실 복음의 축복을 누리기 힘듭니다. 내게 이익이 되고 좋고 나쁘고 그렇게 따지면 요셉은 총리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다윗은 왕자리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다니엘 같은 인물은 절대 나올 수 없어요. 세상에서도 사실 이걸 무시하고 어려움을 선택하고 불가항력적으로 도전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경우 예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 비밀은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no하는 곳에 축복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아니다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정말 237 5천 종족 살리려면 여러분이 이런 눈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어제도 이 얘기 하셨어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다 분명히 예수님은 다 이루으셨는데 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거기서 시작해라 그랬어요. 그죠? 왜 나는 안 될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다 이루셨는데 나는 왜 안 될까요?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내가 진짜 복음의 축복을 누리면 하나님과 나 이 사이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무엇이 막고 있는지가 보여야 돼요. 이게 드러나는 시간이, 이게 드러나는 게 모든 출발의 시작입니다. 이게 안 보이는데 뭘 시작할 겁니까? 이게 안 보이는데 내가 하나님이 필요한지, 내가 하나님 함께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안 되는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뭐가 발견됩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끊어진 관계가 회복되게 되어 있어요. 예. 내가 하나님께 직접 찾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복음이라 그럽니다. 예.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 그 예수님이 왜 찾아오셨어요? 인간이 하나님 떠났기 때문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게 실제적으로 보여야 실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답을 찾아가는 게 빠르지 않습니까? 문제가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기 답을 찾아가겠습니까? 실제 눈에 보이는 문제가 문제가 아님을 알고 실제 문제를 찾아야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나에게 뭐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복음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게 필요한 건 복음이다라는 걸 알기 위해서 여러분은 지난 시간에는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보셨다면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 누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3년 공생애 동안 무엇을 하셨는지, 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누굴 기록한 책입니까? 예수님을 기록한 책입니다. 예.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여러분이 여기에 대한 답을 찾아내셔야 돼요. 예. 이분이 무엇을 하셨는지, 예. 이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여기에 분명한 답이 있어야 됩니다. 왜 공생애 3년 동안 뭘 얘기하는지 여기에 대한 답이 여러분 있어야 돼요. 예. 이게 안 보이면 진짜 중요한 응답들을 못 받아가요. 예. 정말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777의 응답이 더 확실해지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예. 왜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는지, 도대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언제부터 하나님 나라를 얘기했는지, 사실은 예배 때마다 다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처음 아브라함 부르시고부터 시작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모르면 여러분이 이 땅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왜 싸워야 되며 누구와 싸워야 될지를 몰라요. 괜히 엄한 사람 붙잡고 싸운다. 사람 붙잡고 싸우게 돼요. 일에 흥분하게 돼요. 예. 비진리에 목숨 걸어요. 왜? 눈에 안 보이니까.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비밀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은 무엇인지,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분명한 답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렇게나 대충대충 상관없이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분명한 이유와 목적과 계획과 뜻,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이 부분이 정확하게 정리되어야 돼요. 이미 메시지에서 답을 주고 다 한 것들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말 안 하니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일 동안 마가다락방에서 왜 모였는지, 누가 모였는지, 그리고 여기 모이면 왜 죽는지, 예. 정말 생명 걸고 여기에 모일 이유가 있는지, 아셔야 돼요. 예. 이 시대에 여기 모이면 다 처형시켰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도행전의 바울이 처음에는 예수 믿는 자 잡아 죽이는 자였잖아요. 스데반이 뭐에 맞아 죽었습니까? 예수 믿다가 돌에 맞아 죽었어요. 예. 사회에서 왕따 당했어요. 격리당했어요. 예. 근데 여기 10일 동안 모여서 뭐 했는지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다니까요. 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는지. 그리고 날마다 지역 지역마다 사람들이 모여서 왜 기도했는지. 그것뿐만 아니라 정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면서 기도로 왜 소통했는지. 사도행전 2장 42절이죠. 46절이죠. 47절이죠. 왜 이 일을 했는지 이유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걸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건 요한복음 14장 6절도 있지만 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나야 이런 문제가 해결되는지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보여야 그냥 말이 아닌 말씀의 흐름이 보이는 겁니다. 7망대 7여정 7이정표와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보여야 기도 흐름이 보이는 겁니다. 이게 보여야 전도 흐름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들을 제대로 볼 수가 있어요. 좋은 걸 보고 좋아해야 되는데 슬퍼하고 있고, 슬픈 걸 보고 좋아하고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웃어야 되는 장소에서 울고 있고 울어야 되는 장소에서 웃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진짜 걸 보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비밀을 여러분이 진짜 가지고 계셔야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어요. 이건 사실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어리지만 가슴에 담고 있으면 지금도 이 축복들을 여러분이 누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렘넌트들이 이 축복 받으면서 하나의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된 비밀을 우리 렘넌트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한 주간도 성령 충만 오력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